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10월달 토끼분들의 한 달 동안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토끼는 기본적으로 가장 온순한 동물이죠. 순하고 상냥하고 성격이 부드럽고 또 손이 사람들에게 신용도 없고 이로 인해 가지고 또 윗사람들의 보살핌도 다소 크다고 보아 출세의 기회도 쉽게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행동이 상당히 주의 깊죠. 현실에 적응도 잘하고 또 붙임성도 좋은 폭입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영특하고 점잖다는 말도 듣고요. 여자인 경우에는 온화한 성격에 애교가 또 많다고도 알려집니다. 성격이 상당히 좋은 폭이죠. 토끼띠 분들의 사주적 특성을 보면은 토끼를 상징하는 이 묘자는 음력으로 2월달에 해당하고요. 시간상으로는 오전 5시부터 7시까지를 나타냅니다. 음력 2월은 통상 농사가 시작되는 시기로 또 묘시는 농부가 일터에 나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토끼띠 태어난 인물로는 신라의 김유신 장군이나 조선의 영의정 황희정승, 그 다음 문장가인 김시습 등이 있고요. 세계적 인물로는 삼국지에 나오는 손책이나 주유장군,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등이 토끼띠 분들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유명한 인사로는 기업인 정주영, 김영삼 대통령, 코미디언 송해나, 백남봉, 가수 오기태 등이 토끼띠 분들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최초의 여자 대통령인 박근혜 씨도 해당한다고 합니다. 자, 토끼띠 분들도 유명한 분들이 많네요. 그죠? 토끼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장성살을 깔고 있죠. 그죠? 이 장성살은 힘의 상징이죠. 12신살의 12가지 기운 가운데 가장 절정의 시기로 힘과 승진 또는 진취적인 기상, 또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그룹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기본적인 속성이 있고요. 2018년도 운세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천살을 깔고 있고요. 묘술합화가 있습니다. 이 천살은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조금은 불가항력적이고 그런 상황도 나타냅니다. 그래서 때로는 조금 불합리한 상태가 오기도 하고요. 건강이든 재물든 약간 깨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금전적인 손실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아직은 어려움이 풀리지 못한 자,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묘술 합화가 끼어 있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건이나 도와주는 사람들이 더러 많아 웬만한 것은 잘 풀려나가는 자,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10월달 운세를 다시 보면은 10월달도 역시 천살의 묘술 합화로 똑같죠, 그죠? 기운이 같습니다. 올해 운도 묘술 합화고요. 그 다음에 10월달도 묘술 합화에 천살이 끼어 있으니까 이달 한 달 동안도 약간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이 잘 풀리진 않는, 조금씩은 꼬이는 기운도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또 합화가 있으니까 좀 어려운 속에서도 풀려나갈 일은 잘 풀려나가고 꼭 해야 될 일은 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2018년도 10월 달에 토끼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8세, 68세 되시는 분들 신묘년에 태어나셨고 백색토끼 해당하시고요. 천간과 지지와 상관과 정인입니다. 상관은 언변이나 기술 이런 것도 나타내지만은 또 윗사람이나 약간은 법을 무시하는 그런 기운도 조금 있는 폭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조금씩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요. 집에서도 작은 일로 또 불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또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면 좋은 그런 시간이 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20세, 80세 되시는 분들 기묘년에 태어나셨고 황색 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천간과 지지가 정재와 겁재니까 사기나 도난, 뜻밖의 별로 원치 않는 일로 인해 가지고 금전적인 손실도 조금씩 있을 수 있고요. 자, 이 한 달 조금 주의하시면 좋은 그런 시간이 되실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32세, 92세 되시는 분들 정묘년에 태어나셨고요. 적색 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천간과 지지가 정관과 상관이시네요. 이 정관은 직장이나 규율 이런 것도 의미하고, 상관은 또 약간 그런 것을 무시하는 그런 기운도 끼어 있습니다. 부부간이나 연인간에서도 조금 트러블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또 더러는 자식과도 약간 소원해지기도 하는, 자, 그런 약간은 좋지 않은 기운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말 한마디라도 서로 따뜻하게 하면서 한 달 잘 보내시면 좋겠죠. 44세, 104세 되시는 분들 을묘년에 태어나셨고요. 청색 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천간과 지지가 정인과 정재죠. 가족 간에도 조금씩 트러블도 있을 수 있으나 이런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56세 되시는 분들 계묘년에 태어나셨고요.
흑색 토끼에 해당하십니다. 겁재와 정관이죠. 그죠? 자, 이 겁재가 계속 끼이는데요. 이 겁재는 내가 가진 것을 뺏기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윗사람과 조금 충돌도 있을 수 있고요. 직장에서도 약간 갈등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하겠네요. 잘 풀려나가는 일보다는 조금씩 꼬임되는 그런 기운도 있으니까 내 마음 좀 다스리면서 지내시면은 자, 좋은 시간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토끼띠 분들의 한 해 동안의 운세와 이달 한 달 동안의 개략적인 운세를 나이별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 달 동안의 날짜별, 자, 어떤 운세가 기다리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무술년 2018년 10월이죠. 한 달 동안의 운세. 자, 1일은 망신살의 방합입니다. 13일도 같은 날이고요. 그 다음에 25일도 같이 망신살의 방합이죠. 이 망신살은 내가 가진 약간의 치부가 들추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내가 원해서 들추어지는 것이 아니고 불가항력적으로 내가 원치 않아도 내 치부가 약간 드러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방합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방합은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 간이나 가까운 친구 동료 간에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죠. 이 망신살이 있더라도 잘 풀려나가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2일날은 장성살이죠. 2일날이 장성살이고 14일도 역시 장성살이네요. 26일도 같은 날이고요. 이 장성살은 십신살의 12가지 기운 가운데 가장 좋은 기운입니다. 최고조의 기운으로 하는 일마다 능률도 생기고 주변에 형제나 친구, 동료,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큰, 자, 그런 기운입니다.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것들, 못 이룬 것들 어느 정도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망신살이 오늘을 위해서 약간의 내 치부가 드러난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은 한 달의 운세 중에서 가장 좋은 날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것들 어느 정도 이루셔도 좋은, 자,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3일날 반안살의 방합이죠. 그 다음에 15일도 같은 날이고요. 자, 27일도 같은 날입니다. 이 반안살 부분은 장성살이 가장 힘있게 일을 한 경우라면 반안살은 약간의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자, 그런 시간입니다. 장성살이 흔히 전쟁을 하는 장군의 기상이라면은 반안살은 장군이 전쟁의 승리를 하고 돌아온 개선장군의 형태로 보면 됩니다. 주변에서 상당히 많이 환호도 하고 정관예우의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성살 때보다 일은 좀 덜하고 오히려 대우는 더 낮게 받는 그런 기운이니까 가장 좋은, 거기다가 방합도 끼어 있네. 그죠? 자, 이 방합은 가족합이니까 주변의 형제, 자매, 친구, 동료들의 도움도 크다. 그냥 둬도 좋은 기운이 도움까지 있으니까 오죽 잘 나가는 하루가 되겠습니까? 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4일날 역마살의 자형이네요. 그 다음에 16일도 같은 날이고요. 그 다음에 28일도 같은 날입니다. 자, 이 역마살은 이동살이라고 하죠. 그죠? 우리가 흔히 뭐 역마살이 끼었다 이렇게도 하잖아요. 역마살은 흔히 이동살이라고 하면서 직장에서 같으면은 뭐 보직의 이동이 있거나 승진이나 감봉도 포함됩니다. 극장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자, 이런 기운들이 다 이동살인데, 이 역마살은 그렇게 이동을 하는데 자신의 의사가 아니고 타의에 의해서 환경이나 상사나 직장의 지시에 의해 가지고 움직여야 되는, 타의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기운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도 가야 되는 그런 기운입니다. 좋은 기운만은 될 수 없는 그런 이동살인데 자형이 끼었죠. 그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유쾌하지 않는 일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움직이시면 좋은 하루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5일날, 자, 육해살입니다. 17일도 같은 날이죠. 그 다음에 29일도 같은 육해살이고요. 이 육해살은 막힌 기운이니까 인덕도 좀 부족하고 주변의 도움도 좀 받기가 힘든 그런 기운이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조금씩 힘드는, 자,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고요. 식구들 간에 간식 트러블이나 구설수가 따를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니까 이런 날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또 기분 상하지 않는, 자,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죠. 6일날, 자, 화개살의 삼합입니다. 그 다음에 18일도 같은 날이죠. 18일도 같은 날이고 30일도 같은 날이네요. 자, 화개살은 흔히 예술이나 예능, 글을 읽거나 이렇게 정신적인 활동이 강화되는 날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화개살은 약간은 게을러지고 싶은 그런 기운도 있고요. 이성이 생각나는 그런 색정에 휘말릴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정신적으로 빠지다 보면은 약간 활기가 부족하거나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제 삼합이 끼었습니다. 이 삼합은 사회합이라고도 하죠. 사회합이니까 직장 친구나 동료 이런 분들의 도움이 있다는 이야기죠. 예술적으로 재능을 발휘하거나 이성과 데이트를 하는데 친구 동료들의 도움이 있다는 이야기죠. 결과적으로 참 좋은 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일날 겁살의 원진살이죠. 9일도 겁살의 원진살이네요. 그 다음에 31일도 같은 날이고요. 이 겁살은 흔히 겁탈을 당하거나 아니면 뭐가 뺏기거나, 자, 요런 기운입니다. 이런 날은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다소 뺏기거나 잃거나 좀 손실이 있는, 자, 그런 기운입니다. 이런 날은 하다못해 밖에 나들이를 하게 되면은 택시에 지갑이라도 놓고 오거나 핸드폰이라도 잃어먹는, 자, 그런 기운도 끼어 있습니다. 자, 원진살까지 끼었죠. 그죠? 그런 결과로 인해 가지고 하다못해 친구나 동료 아니면은 부인한테 아니면 남편한테 원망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조금 주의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 8일 날은 재살이고, 그 다음 10일 날은 또 천살이네. 그죠? 마찬가지로 20일 날이 재살이고요. 21일 날이 또 천살이네. 그죠? 자, 이렇게 재살, 천살, 그 다음에 겁살은 기운이 다 비슷해 가지고 이 재살도 그 집안 같은 날이고 천살도 거의 같은 기운입니다. 이 재살은 흔히 수옥살이라고 해가지고 이 겁살의 기운이 연장되는 그런 선으로 보시면 되니까 7일, 8일, 9일 다 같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이 9일 날은 천살에 육합이 끼었죠. 그죠? 이 천살은 연속되는 세 날 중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어떻습니까? 풀려나가는 기운인데 아직은 새벽은 오지 않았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육합이 끼었네요. 결론적으로 이날은 하는 일이 좀 다소 막히기도 했지만은 결론적으로는 더 좋았다. 이 정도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날은 괜찮은 날이 되겠죠. 자, 10일 날 지살의 삼합이고 22일도 같은 날이죠. 이 지살은 좀 전에 이야기한 역마살과 같이 같은 이동살입니다. 극장을 간다든가 아니면은 이사를 간다든가 여행을 간다든가 이렇게 밖으로 나들이 할 기운이 있는데 이 지살은 자신의 의사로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의사로 움직이면서 현재 상황보다 나쁜 쪽으로 움직이지는 않겠죠. 그죠? 자, 좋은 기운인데 또 삼합까지 끼어 있네. 그죠? 삼합은 사회합이라고 해가지고 친구나 동료, 사회적으로 인연을 맺은 분들의 도움이 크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동살이 있어가지고 어디로 움직일 일이 생겼는데 그런 친구나 동료들의 도움이 상당히 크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참 좋은 날이 되겠네요. 그죠? 11일 날은 자, 도화살의 자형입니다. 그 다음에 23일도 같은 날이죠.
이 도화살은 인기살이라고도 합니다. 연애를 하거나 그 이성이 그리워지는, 아니면 이성에게 나를 뽐내고 싶은, 자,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성의 인연도 있을 수 있고요. 데이트라도 하고 싶거나 데이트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여건이 되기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주변에 소개팅이 들어오기도 하겠고요. 솔로이신 분들은 이런 날 중매가 들어올 수도 있는, 자, 그런 날이 되기도 하겠네요. 그런데 자형이 끼었네요. 결론적으로 결과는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그런 기운에서 너무 빠지지 마시고 적절하게 제어하는, 자, 그런 시간이 필요하겠다. 이 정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12일 날이 월살이고, 자, 24일도 같은 날이죠. 자, 이 월살은 흔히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고초살이니까 하는 일이 조금씩 막히고 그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흔히 달빛 아래 눈물 짓는다, 뭐 이런 말도 하듯이 별거 아닌 일로 부부간이나 친구간이나 가까운 사람들끼리 트러블도 생길 수 있고 갈등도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날은 조금씩 화목에 유의하면서 지내면은 좋은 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세를 보는 이유가 나쁘다 좋다를 알기 위한 게 아니고, 좋은 날은 기운을 더 상승시키시고 또 좀 안 좋은 날은 조금씩 그런 기운을 피해갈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은 운세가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걸로 봅니다. 자, 이렇게 2018년 10월 한 달 동안 토끼띠 분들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날짜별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